오타니와 이정후 경기를 직접 보러 가자. 이현우의 MLBTV 직관 투어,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도상현입니다. 다저스 투수진의 새로운 비밀무기가 탄생했습니다. 오늘은 다저스의 좌완 투수 저스틴 로블레스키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저스는 오늘 카우프먼 스타디움에서 캔자스시티와 원정 경기를 가졌는데요. 다저스는 이 회 초 키케의 역전 투런 홈런과 육 회 스미스의 솔로포, 그리고 칠 회 먼시와 로하스의 쐐기 적시타를 더해서 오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전날 패배를 서력하고 시리즈를 이 승 일 패로 마감을 했습니다.
음, 캔자스시티의 영건 좌완 부비치를 공략해서 경기를 뒤집은 타선의 집중력도 눈에 띄었습니다만 오프너 트리비노에 이어 등판해서 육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일 볼넷 삼진 여섯 개 무실점을 기록한 로블레스키도 오늘 경기 역전승의 또 일 등 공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블레스키가 육 이닝을 소화한 것은 지난 육 일 세인트루이스와의 경기에 이어서 커리어 두 번째인데요. 당시에는 육 이닝 사 실점으로 성적은 좋지 못했습니다만 오늘은 실점 없이 칠 회까지 마운드를 지키면서 커리어 최고의 피칭을 선보여줬습니다.
아, 이천 년생으로 올해 스물네 살이 된 좌완 투수 로블레스키는 애틀란타의 북쪽에서 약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조아, 조지아주의 캔턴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서 자랐는데요. 로블레스키의 가족 역시도 스포츠와 상당히 인연이 깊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버지는 아이오와 주립대에서 다이빙 선수였고 어머니는 같은 학교에서 테니스 선수였다고 합니다. 로블레스키의 사촌은 미시간 대학에서 야구를 했다고 하니 어떻게 보면 스포츠 집안에서 태어난 셈입니다.
그렇습니다. 로블레스키가 나온 시코야 고등학교는요, 야구 명문 학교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로블레스키는 고등학교 사 학년 시절에 팀을 주에 있는 플레이오프에 진출시키는 데 큰 기여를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블레스키는 전미에서 눈에 띄는 유망주들이 경기를 치르는 올 아메리칸 명단에 포함되지 못했고요. 이는 나중에 또 로블레스키에게 굉장히 또 큰 동기부여가 됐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는 전체 삼십육 라운드 시애틀의 지명을 받았지만 대학 진학을 또 선택을 했고요. 두 차례 전학을 통해서 오클라호마 주립대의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한 로블레스키, 삼 학년 시절 밴더빌트라든지 뭐 텍사스 공대라든지 이런 강팀들을 상대로도 좋은 투구를 선보였습니다만 사월 중순에 팔꿈치 통증을 느꼈습니다. 결국 토미존 수술을 받아서 시즌을 마감하고 말았는데요.
네, 하지만 로블레스키의 잠재력을 확인한 다저스는 로블레스키가 수술 이후에 재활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신인 드래프트 십일 라운드에서 그를 지명하는 선택을 내렸는데요. 이 표면적인 대학 성적이 좋지 않았던 걸 고려하면 이 다저스는 로블레스키의 재능을 일찌감치 발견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마이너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남긴 로블레스키는 지난해 칠월 드디어 이 선발진의 부상을 틈타서 메이저리그를 밟을 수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선발로 나서서 성적은 그다지 인상적이지 못했었고 결국에 팔월 중순에 다시 마이너리그로 내려가고 말았습니다. 다시 대체 선발이 필요해서 구월 일일에 call-up이 됐습니다만 애리조나전에서 오 점 일 이닝 동안 십 실점으로 와르르 무너지면서 팬들도 기대를 저버리는 선수가 되고 말았었죠.
음, 지난해 로블레스키의 성적 일 승 이 패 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오 점 칠공이었습니다. 삼십육 점 일 이닝을 던지는 동안 볼넷은 열여섯 개, 탈삼진은 스물여섯 개로 제구도 불안했고 탈삼진 능력도 마이너리그 시절처럼 돋보이지 않았는데요. 올 시즌도 결국에는 이제 마이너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하고 말았습니다.
어, 그런데 뭐 사월 팔일 생각보다 일찍 시즌 첫 등판 기회를 잡았습니다만 오 이닝 팔 실점으로 여전히 어, 무너지는 모습을 보인 채 마이너리그로 내려갔고요. 오월 중순에도 한 차례 call-up돼서 롱맨으로 사 이닝 무실점을 거뒀지만 사실 인상적인 성적이라고 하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그랬던 로블레스키가 확실히 재call-up 이후에 달라졌는데요. 유월 칠일 다시 call-up돼서 이 대체 선발 기회를 잡아서 육 이닝 동안 사 실점을 기록을 했고요. 그 이후에 오프너에 붙어서 벌크 가이로 주로 나오면서 점점 나아지는 투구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음, 로블레스키의 최근 네 경기 등판 성적은요, 삼 승 이십 점 일 이닝 동안 삼 볼넷 이십일 탈삼진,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칠입니다. 성적도 성적이지만 꾸준히 최고 구속 구십팔 마일 가량을 찍으면서 구위 측면에서 발전을 이뤄낸 게 상당히 또 놀라웠어요.
네, 오늘 경기가 끝난 뒤 로버츠 감독도 로블레스키에 대해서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로버츠 감독은 바비 위트 주니어는 리그 최고의 타자 중 하나인데 로블레스키가 패스트볼로 그를 이겨냈다. 작년에는 보지도 못했던 모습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로블레스키는 실제로 이 두 차례 바비 위트 주니어의 타석에서 포심으로 스윙 스트라이크를 잡아낸 이후에 슬라이더를 결정구로 활용을 하면서 삼진을 만들어낸 적이 있었습니다. 이 로버츠 감독은 타자들이 패스트볼을 생각하고 노리게 만들면 다른 구종도 효과를 볼 수 있다라면서 오늘 로블레스키의 투구 패턴에 대해서도 언급을 가져갔습니다.
음, 결국에는 이제 포심 패스트볼이 살아났기 때문에 다른 이제 결정구들의 위력도 더 커졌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이제 올 시즌 마이너리그로 내려갔을 때 이제 투수 파트 코칭 스태프들과 함께 또 딜리버리 수정에 나섰다고 합니다. 이 투구하기 전에 다리를 더 벌려서 뒷다리가 넘어올 때 더 많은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이제 수정을 했다고 하는데, 이를 통해서 이제 평균 구속이 구십육 마일, 최고 구속 구십구 마일까지 구속 향상을 또 이뤄낼 수가 있었어요.
실제로 로블레스키가 커리어에서 던진 공 중에서 가장 빠른 열여덟 개의 공이 모두 이번 달에 나왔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로블레스키는 이 회 페르민에게 오늘 최고 구속이죠. 이 구십팔 점 육 마일 패스트볼을 던져서 삼진을 잡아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 좌완 fireballer로서 로망을 제대로 최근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로블레스키는 시즌 첫 등판, 이 워싱턴과의 경기에서 오 이닝 팔 실점으로 무너졌던 경험이 또 멘탈적으로도 큰 도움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마이너리그에서 또 여러 조정을 거쳤고 자신감도 되찾을 수 있었다고 덧붙였는데요. 뭐 여러분들께서 다 아시겠습니다만 현재 다저스의 선발진 글래스나와 스넬, 사사키 등 주축 투수들이 모두 부상으로 장기 이탈하면서 이닝을 소화할 선수가 절대적으로 또 부족한 상황이었죠.
네, 그런 와중에 로블레스키의 성장은 다저스 입장에서는 더욱 반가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에 따라서 로버츠 감독도 로블레스키에게 더 많은 기회를 맡길 것이라고 암시를 하기도 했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투수진의 많은 선수들이 부상자 명단에 오른 상황에서 젊은 선수들이 기회를 잡고 이를 활용해서 메이저리그 로스터의 자리를 잡는 것은 모두에게 바람직한 일이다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음, 로버츠 감독의 말처럼 다저스는 지금 로블레스키에 더해서 뭐 캐스페리우스 그리고 이제 토미존 수술에서 돌아온 슈엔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가장 큰 위기를 넘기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이미 순위표에서도 많이 또 달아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지구 이 위 샌디에고 그리고 지구 삼 위 이 샌프란시스코가 침체에 빠져있는 가운데 이 위 샌디에고와의 승차도 어느새 일곱 경기 차로 벌어진 상황입니다.
음.
이 지구 우승 가능성을 살펴보더라도 팬그래프 기준으로 했을 때 구십칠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었는데요. 이 로블레스키 외에도 다저스가 궤도에 오르기까지 고생한 여러 선수들의 공을 잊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렇게 또 투수진의 부상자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다저스의 depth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다저스의 비밀무기로 떠오른 로블레스키 선수에 대해서 또 깊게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영상 보시고 든 생각들 댓글을 통해 달아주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희 영상 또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